안녕하세요. 제 아내는 현재 둘째 임신 중입니다. 그래서 장모님께서 현재 집에 와서 아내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집에 계신 지 한 달 정도 됐네요. 도와주사는 건 정말 감사한데 너무 아내만 챙겨요. 내가 하는 건 안 되고 아내가 하는 건 그럴 수도 있지 이런 식입니다. 더욱 싶은 건 제가가 어딨는지 모를 때 여보야, 이거 어디 써자 물어보면 장모님이 작은 방에 안쪽에 한번 봐라 이래요. 이렇듯 뭐든지 다 장모님이 대답을 하세요. 진짜예요. 뭐든지 첫째 혼내키는 것도 장모님이 하시고 제 밥상 차리고 빨래 청소 뭐든지 다 장모님이 하세요. 제가 그냥 냅두시라고 왜 저희 빨래를 어머님이 하시냐고 제가 일 갔다 와서 할 거니깐 그냥 냅둬주시라 하면 꾸역꾸역 해놔요. 감사하긴 한데 싫어요. 너무 싫어요. 진짜 토악질 나올 정도로 싫어요. 제가 누구랑 결혼했는지 까먹을 정도로 아내는 임신했다는 이유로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서만 보고 일이랑 잔소리는 다 장모님이 하세요. 하 진짜 싫다. 한두 살 먹은 애들도 아니고 정말 싫어요. 아내한테 말해봤는데 애 낳고 어린이집 갈 때까지만 참으래요. 그때부턴 자기가 알아서 한다고. 하 아내랑 대화도 못해요. 자꾸 말하고 하면 장모님이 껴들어요. 그렇다고 아내 앞에서 어머님 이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없어요. 제 성격이 워낙 같아서 아내가 알아서 중간 역할 해주면 좋겠는데 아내가 눈치를 밥 말아 먹어가지고 하. 일, 밤에 너무 힘들어서 그냥 아내한테 말했어요. 장모님이 내 속옷 만지는 것도 그렇고 여보랑 말하는데 껴드는 것도 좀 그렇다고. 근데 아내는 뭘 그런 거 가지고 그러냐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뭘 그런 거 가지고 그러겠어요. 나만 힘들면 되는데 에휴. 사는 맛이 안 나요. 할머니랑 결혼 생활하는 것 같아요. 에휴. 그리고 저희 집은 방락에 화장실 두 개예요. 근데 이것도 어이가 없는 게 아 제가 집 때는 불편해서 방바닥에서 자는 걸 좋아해요. 암튼 방바닥에서 파란 애나 장모님 이래 잡니다. 환장하겠네요. 진짜 미치려요. 진짜로 안방에 넷이서 잔다니깐요. 방이 커서 다행이지 좁았어 봐요. 어이 옛날에는 이렇게 자야지 집안에 액땜이 좋다나 나후. 근데 아내도 아무 말도 없고 하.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제가 무식하게 힘만 세지 머리 굴릴 줄은 모르는 사람이라 어찌할 방법을 모르겠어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 이혼해야 될 것 같네요. 장모 학력은 어떻게 돼요? 무식하고 결혼 전 하던 행세 그대로 하는 거예요? 아니 더 집착병이 걸린 거예요. 자기 딸이 결혼했다는 걸 잊은 건지 애써 잊으려고 하는 건지 나는 무식하고 못 배운 장모가 그렇게 하더니 어느 날 보니 이혼했더라고요. 이 글쓴이가 주변 머리가 정말로 부족하네요. 싫은 것은 싫고 좋은 건 좋다고 확실히 말해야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다른 방에서 잠도 자도 되겠구만. 정 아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한바탕 해야 삼. 사내란 인간이 그렇게 소심해서 도대체 세상을 어찌 사는지 의문이 되네. 어린아이 칭칭거리는 것도 아니고 쯧쯧 정신 차려라. 사. 예전에 심심해서 채널 돌리다 본 한국 영화가 생각네요. 어린 여자와 어찌해서 아이가 생겨서 결혼했는데 여자가 유학 간다고 해외로 나간 후 처갓집에서 아이와 장모님과 같이 살다가 해외에 나간 아내가 바람이 나서 이혼하고도 아이 때문에 처가에 살다가 장모랑 눈이 맞아 관계했는데 장모도 임신해서 장모와 결혼해서 두 아이를 키우며 살게 되었다는 내용인데 참 아이들은 분명 아빠 쪽으로 보면 형제인데 외가 쪽으로 보면 한 명은 첫째는 둘째의 조카가 되고 둘째는 첫째의 외삼촌이 되는 완전 족보가 꼬인 가족이 되더군요. 처음에 제목 보고 이런 상황인가 착각했네요. 하하하. 오. 이혼이 답입니다. 이혼하세요. 아내가 너무나도 게을러요. 젊고 젊은 게 게을러서 결혼 생활을 못합니다. 하루라도 빨리 이혼하세요. 그리고 시댁에도 이 사실을 알리고요. 저렇게요. 대가네처럼 게을러 빠진 아내는 이 세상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명심 명심 또 명심을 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저희 집은 딸인 저와 엄마 그렇게 둘이 살고 있습니다. 엄마와 아빠가 이혼한 상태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아빠를 싫어합니다. 그리고 엄마가 식당에 다니시는데 어느 날 하루 쉬게 되셨어요. 그래서 엄마는 엄마 애인하고 놀러 가신다고 하시길래 그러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덟 시쯤에 엄마가 잔뜩 취해서 들어오셨어요. 엄마 애인인 그 아저씨랑요. 그리고 나서 엄마가 술에 취해 계속 오시기만 하는 거예요. 아저씨도 집에 못 가게 하고. 그래서 아저씨가 달랜다고 안방에 같이 들어가셨어요. 근데 안방에서 엄마가 나오는데 밑에를 다 벗고 있는 거예요. 까지 완전 다요. 한심하고 당황스럽고 어이가 없어서 코웃음을 쳤습니다. 근데 엄마는 그냥 물만 먹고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진짜 그때 기분은 어이없다 이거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엄마가 울음을 그치셨는지 소리가 안 들렸어요. 참고로 전 거실에 있었고 아저씨랑 엄마는 안방에 계셨습니다. 솔직히 아파트에 무슨 방음이 됩니까? 다 들리잖아요. 티비 보고 있는데 엄마 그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저씨랑 관계하는 소리 같았어요. 눈물이 막 흐르는 거예요. 안방으로 막 쳐들어가서 확인하고 싶다는 생각이 막 들고. 근데 금방 그 소리가 그쳤죠. 그리고 아저씨 코 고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그냥 넘기자. 나만 참고 넘기자라고 다짐하고 아저씨가 잠이 들어서 그냥 열 시쯤에 깨워서 돌려보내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한 오십 분쯤 지났을까? 또 엄마의 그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또 처음처럼 귀부터 막았는데 이번엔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귀에서 손을 떼고 들었죠. 계속 그 소리가 들리다가 이젠 침대 삐걱 소리까지. 도저히 제가 열이 받아서 안방으로 박차고 들어가서 불을 켰는데 엄마랑 아저씨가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소리 지르면서 나가라고 했죠. 막 막말하면서 여기가 무슨 여관방이냐, 네가 내 엄마냐, 네 딸 앞에서 이딴 짓 하고 싶냐 등등 이렇게 반말하면서 욕이란 욕은 다 했어요. 그런데 엄마가 이러는 거예요. 딸이 이해해줄 줄 알았다고. 그 소리에 열이 받아서 옆에 있는 거 다 던져버렸어요. 그리고 엄마랑 아저씨는 집을 나갔죠. 저는 제 방에서 한참을 울고서 안방에 들어갔는데 쾌쾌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 불결하고 더럽다는 생각에 창문을 다 열어놓고 그날 저는 거실에서 잤습니다. 그 다음날 엄마가 아침에 들어오셨죠. 저는 아무렇지도 않는 얼굴로 있었습니다. 근데 엄마가 얘기 좀 하자는 말에 갑자기 눈물이 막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오늘 하루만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말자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아무 말 없이 있는데 이상하게 엄마한테 미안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냥 엄마가 가엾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글을 쓰면서도 계속 눈물이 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저는 엄마한테 아무렇지도 않은 태도로 대했습니다. 웃기도 하고, 근데 문득 제 자신이 이상하다고 생각됩니다. 엄마가 다른 남자와 그런 짓을 했는데 이렇게 빨리 용서가 될까? 하는 생각이요. 저한테 지금 가족이라곤 엄마밖에 없거든요. 근데 게다가 그 엄마 애인이라는 아저씨는 유부남입니다. 제가 정신상태가 이상한가요? 제가 엄마를 용서해놓고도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러니 제 글을 듣고 제가 옳은 것인지 아님 제 정신상태가 이상한 건지 판단 좀 해주세요. 진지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일. 엄마의 사생활 물론 존중해야죠. 그러나 가족은 공동체이고 기본적인 예의는 지켜야 한다고 봐요. 그리고 엄마의 애인이 유부남이라면 불륜을 저지르는 건데 막아야 하지 않나요? 남의 손가락질 당하며 욕먹을 짓을 하는데 수수방관하는 건 잘못이라고 봐요. 엄마와 마음을 터놓고 얘기해보세요. 이. 엄마도 아래 즐거움을 맛보아야지 밥만 먹고 살 수가 아무리 그래도 엄마 떡치는 중에 한창 즐거움 맛보는데 들어가서 난동 부리는 건 좀 심했네. 삼. 엄마도 자기의 인생이 있습니다. 그냥 모른 채 하면 좋았을 텐데 아마 엄마는 평생 가슴에 안고 살 겁니다. 나중에 엄마한테 그때 철어 없어서 그랬다고 사과하고 풀어주세요. 대답 상대는 가정이 있는 사람입니다. 경중을 가려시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사. 엄마의 개인적인 사생활은 지켜줘야죠. 특히 성에 관한 거라면 더더욱 그럽니다. 마에 그런 걸 괜한 시비거리로 본다면 역지사지로 당신은 성생활 안 하고 살 수 있나요? 섹스는 인간이 살아가는데 기본 중에 기본인 본능입니다. 사람인 이상 그걸 외면하고 살 수 없는 겁니다.
대답 상대는 가정이 있는 사람입니다. 가려서 행동하심이 좋을 듯합니다. 오. 누가 말린다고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유부남 들키면 엄마 상간녀 돈 이천만 원 지불해야 됩니다. 유부남 여자는 직감으로 이 사실 금방 압니다. 여자의 직감 빠릅니다. 한두 시간이면 다 알아냅니다. 뒷조사 사진 찍고 합니다. 요즘 여자 바보 아닙니다. 집이 있으면 팔아서 주면 됩니다. 불 붙었는데 불 꺼기 쉽지 않습니다. 그냥 놔두세요. 상간녀 되어 돈 지불해야 되면 돈 있으면 괜찮은데 없으면 사채라도 빌려내야 됩니다. 남자가 처자식 버리고 엄마를 택할지 모릅니다. 설사 함께 살아도 또 남자는 바람 피웁니다. 남자는 해먹고 유통기간이 지나면 다른 여자 바람 피웁니다. 육 하필이면 상간녀가 되는 길은 선택했을까요? 근데 알고 보면 나이 사십 정도의 쓸만한 남자치고 인자 없는 남자가 없지요. 이혼남이나 총각은 뭔가 문제가 있는 경우가 흔하니까 결국 검증된 유부남들과 떡치는 상간녀가 되지요. 상간녀의 길을 반복하는 주된 원인입니다. 한심한 현실이지요.